또 봅시다. 자, 여기도 반공기죠. 반공기. 2, 4, 6, 8. 밑에는 마디가 붙었는데 위로 가면 갈수록 좀 펴집니다. 뿌리랑 온도, 수분 이런 다양한 부분이 바뀌겠죠. 자, 이러면 되고, 항상 또박또박 해야 됩니다. 또박또박. 잎이 큰 건 그렇게 문제가 안 됩니다. 자, 위로 대가리로 가면 갈수록 잎의 형태가 바뀌겠죠. 12마디. 육묘에서 형성된 마디가 있고 본포 와서 형성된 마디가 있어요. 이걸 나눠야 돼요. 자, 육묘에서 이제 먹었는 양분, 그걸로 형성됐다는 거니까. 본포는 또 토양에서 먹은 양분, 그 양분에 따라 잎의 형태가 바뀌기 시작할 거예요. 절간은 엄밀히 따지면 물이랑 이 공기 중에 온도, 이게 더 많은 물 온도, 습도가 더 많이 좌지우지하는 거니까. 근데 잎의 형태는 조금 달라집니다. 뭘 먹었느냐, 그게 더 많이 좌지우지하니까. 잎이 크다 작다는 또 다른 문제고. 자, 이런 부분들. 자, 특별한 건 없죠. 같은 하루예요. 하루인데 농가마다 작황이 다 달라요. 이거를 느끼세요. 이상입니다. 더 얘기해 줄까요? 자, 하나 더. 자, 곁가지에 대해서. 자, 항상 역산을 하세요. 우리는 열매를 수확하려고 지금 농사를 짓는 겁니다. 그러면 봐봐. 열매가 수정이 되는 데는 어디예요? 원순이 아니에요. 원순에 수정이 되는 게 아니야. 보면 이 겨순 어디 갔노? 순을 확 쳐놔가지고 겨순이, 자, 여기 좀 긴 겨순은 안 보이네. 자, 이게 겨순이야, 겨순. 여기 꽃피는 거 여기 수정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는 원순이 잘 나가야 돼. 그 다음 이제 겨순이 나와야 돼. 수정하려고 하는 시기에 원순은 저만에 나갔는데 겨순이 안 나오면 수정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겨순을 나오게 해야 돼요. 이게 먼저고. 자, 그 다음 그 겨순에 꽃이 펴야 되고, 꽃이 만들어져야 되고 꽃이 펴야 돼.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지. 그래, 원순만 잘 큰다. 이게 안 맞는 거야. 이게 항상 식물을 또박또박 키우라는 거예요. 저도 저 줄기 터졌네. 그죠? 또박또박. 자, 겨순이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이 수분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요. 자, 원순은 말 그대로 이제 원뿌리라고 생각하고, 곁순은 곁뿌리다 이렇게 생각할 때 물을 줘야지 뿌리가 뻗어나가는 겁니다. 물을 안 주면 절대 뿌리는 안 뻗어나가요. 이해가 됩니까? 내 밭에 겨순이 안 나온다. 그러면 물을 줘야 됩니다. 그게 현명해요. 항상 물이라는 영역은 많이만 안 주면 돼. 이해가 됩니까? 짧게 자주 한 번 더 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곁순, 그리고 이제 꽃이 피냐 안 피냐. 가시 뽕잎만 잘 나와준다면 꽃은 분명히 옵니다. 왜? 꽃이 잘 만들어지고 있다는 하나의 신호니까. 그리고 곁순과 또 꽃이 만들어진다, 이건 또 다른 개념이에요. 자, 원뿌리, 이게 원순, 곁뿌리, 꽃. 이해가 됩니까? 그래야지 열매를 달 수 있으니까. 우리의 결과물은 열매입니다. 그거를 참고해봐요. 제가 지금 눈이 많이 아파가지고 <laughs> 집중이 잘 안된다. 자, 이상합시다. 이상입니다. 봅시다. 저는 딱 들어오자마자 이제 잎의 색깔, 뭐 잎의 형태, 마디 이런 걸 많이 봅니다. 자, 그리고 환경 조건. 지금 현재 오전이죠. 태양이 있을 때의 조건과 태양이 없을 때의 조건, 그리고 이제 바람이라는 부분이 관여했을 때의 조건, 이런 조건을 가지고 환경을 보세요. 그 환경을 보면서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될까 생각하면 돼. 겨울은 가장 큰 문제가 찬바람이에요. 찬바람. 찬바람이 유입이 되면 식물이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요. 소위 말해서 잎이 이렇게 확확 붙는다, 요 꽃이 말린다, 탄다, 그리고 마디가 극심하게 짧아진다. 이해가 되죠? 이 모든 현상은 춥다는 거야. 그리고 스크래치, 탄다. 여기는 이제 찬바람이 개입을 한다는 거지. 세포가 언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딱 느낌 오잖아. 엠보싱 춥다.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런 걸 항상 고민을 하세요. 2468씨 마디를 생각하고, 이 마디와 이제 곁순, 이제는 수정을 생각해야 되니까 야들이 얼마나 잘 나온지를 판단해요. 생각보다 안 나온다. 물을 한 번 더 주세요. 1월 20일까지. 자, 보다 보면 이게 보인데도요. 그 순간만 넣으면 또 그 다음 게 보이니까. 자, 이런 모든 하나하나 부분들, 그런 것도 다 관찰하시고 찝었죠. 안 크면 물을 한 번 더 줄까, 아니면 저 찝었는 걸 풀까, 이런 생각을 하면 돼요. 생각보다 작년보다는 확실히 덜 추워요. 그건 사실이에요. 근데 일교차는 더 큰 것 같고, 그리고 하나 더, 찬바람이 불기 때문에 식물이 느끼는 스트레스가 더 큰 것 같아요. 자, 또 이상합시다. 이상입니다. 봅시다. 지금 배 대표 생각보다 마디가 잘 안 나가요, 이렇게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디가 잘 안 나간다. 자, 왜 생장이 잘 안 될까요?
그분들한테 여쭤보면 1. 순을 좀 낮게 쳤대. 순을 아시드불순 이렇게 개념을 해가지고 뭐 8, 10마디 한 번에 확 쳤대. 대가리 이제 3, 4개 남겨놓고 이렇게 해버리면 식물이 데미지를 받아요. 자, 근데 온도가 좋은 농가는 문제가 안 돼. 추운 농가들, 그런 농가들은 그렇게 하면 심하게 데미지를 받아요. 자, 여기서 더 갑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 신초가 탄다, 뭐 색깔이 빠진다 이러면 이제 뿌리 장애로 가는 거야. 이러면 정말 오래 걸리고, 그리고 내 하우스의 조건을 생각해서 이걸 한 번에 확 칠 것인지 아니면 층층이 칠 것인지 좀 생각을 하세요. 자, 그렇게 나눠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자, 작년보다 올해가 덜 추운 건 맞아요. 맞는데 신기하게도 작황이 더 몸살해요. 왜? 개인적으로 일교차 더 커져서라고 생각해요. 밤은 춥고 낮은 뜨겁고. 자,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재밌게 더 물을 안 주려고 해. 물을 안 주면 어떻게 돼요? 식물이 약해져. 자, 물을 안 주면 뿌리가 생각보다 안 뻗어나갑니다. 자, 그 생각을 항상 하길 바래요. 항상 원곁새, 원뿌리, 곁뿌리, 세근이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 역할을 100%, 200% 가동을 시키려면 어느 정도 물이랑 온도가 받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물 온도라고 제가 표현하는데 물의 온도가 아니에요. 물은 물, 온도는 온도 따로입니다. 따로 따로 따로. 그거를 생각해 주시고, 아무쪼록 마디에 나가는 속도, 그리고 이제 곁순 이런 걸 보면서 판단을 하세요. 자, 이상입니다. 빠르게 봅시다. 대가리 신초가 붙죠. 보이죠? 이렇게 붙는 거. 그리고 이제 잎이 뒤로 처지는 거. 잎이 뒤로 처지는 현상. 자, 이 현상이 왜 나타날 것 같아요? 이거를 생각해 봐요. 항상 또박또박 커야 되는데 또박또박 안 크면 우리 다양한 작용이 있겠지. 물이 없다, 뭐 물이 많다. 물이 많은 데는 이렇게 안 처지는 것 같아. 그지? 물이 적다, 그리고 온도가 높다 낮다. 여기서 아마 저런 지금 믹싱이 돼서 나타나는 현상이겠죠. 중요한 건 나가냐 안 나가냐, 생장이 되냐 안 되냐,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미 자, 순은 다 쳤고, 자, 이 점은 겨순 보는 거예요. 겨순이 이제 우리가 수정하는 부분이니까, 자, 저 겨순이 생각보다 안 나온다. 물을 주세요. 자, 이게 생각보다 안 큰다. 온도를 높이세요. 왜 대표? <laughs> 추워서 안 큰데 온도를 어떻게 높여요? <laughs> 풀어요. 경영을 하는 겁니다. 경영을. 자, 그러면 되고 됐지. 앞으로 7일에서 10일 싸움일 거예요. 그 싸움 여하에 따라 아시 열매 수정 날짜 그리고 연속 착과 이런 부분이 결정이 될 거예요. 오늘은 제가 진짜 좀 힘들어요. 그래서 좀 양해를 해주세요. 자, 지나갑니다. 이상합시다.